하여튼 서울의 소리가 뭔 이게 원흉이야 다 지금. 내가 정권 잡은 거기는 완전히. <laughs>
과거의 잘못을 깊이 반성하고 국민의 눈높이에 어긋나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하겠습니다.
후대의 역사는 김건희를 어떤 인물로 기록할까요? 조선 역사까지 거슬러 올라가더라도 희대의 여인으로 꼽힐 겁니다. 남편을 최고 권력으로 끌어올리기까지 가짜와 위조로 점철된 삶을 살다가 최고 권력을 잡고 나서는 나라를 자기 것으로 착각하고 사욕을 채우는 데 급급했으며 급기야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해 남편을 부추겨 내란을 일으킨 여인, 이렇게 기록되지 않을까요? 어떤 것으로 변명하든 김건희와 윤석열의 내란 시도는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죄입니다. 반드시 윤석열, 김건희를 법정에 세워서 합당한 벌을 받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다시는 이런 일을 반복하지 않게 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역사를 공부해야 하는 이유입니다.